작업 활동이 노동 생산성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으로부터 시작한 작업이고요. 노동 과정을 드로잉으로 한번 매개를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 다른 작업들이 보통 도구를 이용을 많이 하는데 한번 드로잉 도구부터 그런 재료, 원재료까지 한번 재료를 제가 드로잉 도구로 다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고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도구는 혼자서 존재할 수가 없어요. 제가 도구, 다른 작업에서 마찬가지지만 도구를 어떤 사람으로 비유해서 제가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이와 마찬가지로 이 드로잉 과정에서 모루와 그리고 건조대와 그리고 곡괭이 자루 이 세 가지가 같이 연계되지 않으면은 이 작품이 완성될 수 없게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제가 없어도 만들어질 수 없겠죠. 그래서 제 노동력을 물론 관객분들께서 제가 이 작업을 하는 과정은 보실 수 없겠지만 현장에서 보시면 이미 그 벽면 자체 그리고 공간 자체에 제 노동력이 이미 상당 부분 들어가 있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그걸 보시고 어떠한 작업, 예술 작업에 대한 생산성에 대한 한번 의식의 제고를 한번 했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.
인사미술공간, 그러니까 인미공이라는 말이 사실 더 익숙하기도 한데 젊은 작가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의 공간이기도 하죠. 총 3개 층으로 돼 있고 각 층의 이 전시장 컨셉이 되게 명확해서 거기에 맞추는 전시를 보는 즐거움도 있고요.
주제는 쉽지 않았어요. 작가들의 노동, 익숙한 개념은 아닌데 작가들 노동하잖아요. 근데 그 노동을 가시화시키는 그런 작업이었어요. 대신 풀어내는 방식이랑 결과물 자체는 아주 쾌적했고, 보통 이제 개념적인 작업을 하면 일반적으로 난해하고, 난해하니까 좀 불친절하다는 느낌이 강한데 이 전시는 그렇지 않았어요.
네.
네, 사람들이 전시장에 가보면 딱 작품만 보시잖아요. 사실 그 작품이 탄생하기까지 작가들의 그 수고로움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 말이에요.
은구 작가도 아주 한이 맺혔죠.
아, 네. 그래서 저는 저의 이 노동을 이렇게 보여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뿌듯했습니다.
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못 알아주고.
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재능이란 말이 사실 저는 되게 나쁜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작가들한테 재능이 있으니까라고 하면서 노동의 가치를 폄하해버린단 말이에요. 넌 더 재능이 더 쉽게 하고 더 편하게 하지 않느냐라고.
너 좋아해서 하는 거 아니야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서.
되게 나쁜 건데 저는 이 전시가 좋았던 게 그런 노동의 의미를 전달하는 방법을 되게 잘 구성했다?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지하 1층 작업이 그랬는데 흑연으로 곡괭이를 만드는 모루가 있고 그 모루에서 나온 흑연으로 된 곡괭이 모양을 말리는 틀이 또 있고 거기에 꽂는 자루가 있어요. 그리고 그걸로 곡괭이를 조립해서 작업을 한 작품이 있어요. 그 작품을 하느라 곡괭이가 깨져나가고 다시 또 만들고 하는 과정들이 바닥에 그대로 남아있죠. 이것들이 전체적인 하나의 풍경으로 이 작업을 하는데 저런 노동이 들었겠구나라고 관객들이 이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그게 작가의 의도들이 되게 명징하게 잘 드러났고 말씀하셨던 대로 이 노동이 얼마나 되는지를 관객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의도의 작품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합니다.
skyA&C.